안녕하세요. 티치마미입니다. 오늘은 깻잎김치를 만들겠습니다. 재료를 준비해주세요. 깻잎 10묶음. 깻잎이 흐트러지지 않도록 묶여진 순서대로 앞뒤를 닦습니다. 씻은 깻잎은 세워서 물기를 뺍니다. 양념장을 준비합니다. 쪽파 한 움큼, 간장 6숟가락, 멸치액젖 6숟가락, 고춧가루6숟가락, 꿀2숟가락, 다진마늘 1숟가락, 물 반컵. 고춧가루가 잘 섞이도록 섞습니다. 먹기 좋게 깻잎 꼭지를 자릅니다. 깻잎 양보다 큰 그릇을 준비합니다. 깻잎 두세 장씩 양념을 조금씩 묻힙니다.
시간이 지나면 숨이 죽고 국물이 생겨나면서 양념이 고루 스며듭니다. 2시간 뒤 깻잎 김치입니다. 알맞은 반찬통에 깻잎을 넣습니다. 깻잎김치 완성입니다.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좋아요, 구독, 댓글 눌러주세요. 안녕.